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사월 십구일 밤 일곱 시 오십육 분입니다. 저녁이겠네요. 오늘은 비가 추적추적 옵니다. 음, 그래서 다음 주 사월 셋째 주에는 좀 무슨 종목이 움직일까 이렇게 어제 오늘 쭉 봤어요. 뭐 하나씩 일단 보유 종목부터 좀 보면, 음, 일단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라는 종목부터 좀 보고자 합니다. 일단 수급은 잘 들어오고 있으며 이 자회사인, 자회사인 에이프로젠 제약이 그 좀 그걸 하나 봐요. 그 유상증자를 하나 봐요. 그래서 에이프로젠 제약을 잠깐 보면, 어, 여기 삼천팔십억 규모의 유상증자를 하는데 신주 예정 발행가는 천사백 원인가 봐요. 뭐 한 이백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뭐 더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, 그래서 그 이 신주 예정 발행가가 다시 뭐 조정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일단 뭐 자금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뭐 에이프로젠 제약이나 K, 아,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나 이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가 모 회사인데 일단 두 회사 다 차트는 다 만들어 놓고 악재를 이제 유상증자라는 악재를 터트려서 이렇게 시간의 하한가, 거의 뭐 하한가에 어, 버금가는 이런 하락을 시간 외에 금요일에 좀 보여줬었습니다. 음, 그래서 뭐 어떻게 될지 뭐, 아, 일단 예상하는 것은 떨어지는, 떨어지겠죠, 그죠? 그런데 차트는 또 만들어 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일단 차트는 돈의 흐름이기 때문에 뭐 또 다시 이렇게 그 에이프로젠 KIC 주봉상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지만, 음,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는 뭐 이렇게 부실주는 아닌 것 같아요. 일단 뭐 되게 우량한 주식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부실주도 아니며, 음, 그 다음에 여기 사월 십칠일자, 그러니까 금요일에 공시가 하나 떴었는데, 음, 뭐 신규 보고를 했어요. 취득을 했다라고. 그래서 뭐 전환사채권 이렇게 와가지고 뭐 천칠백십오 원 이렇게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뭐 떨어질, 혹시 나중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다시 오르지 않을까라고 한번 버텨 보려고 전 한번 보고 있는데, 또 모르죠. 뭐 이게 아니다 싶으면 또 매도하고 나와야겠죠. 너무 뭐 손절에 대해서 뭐 큰 두려움이 없기 때문에 어, 어쨌든 결론은 이놈들이 다시 뭐 월요일에 다 매도를 칠 수도 있고 또 차트가 망가질 수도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뭐 일단 월요일에 뚜껑을 열어봐야 뭐 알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은 다시 이렇게 한 팔, 구천 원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매수를 했었는데 또 안 오르면 또 매도하고 나와야겠죠, 그죠? 그 다음에 동양이라는 종목도 일단은 이 주봉이에요. 동양의 주봉인데 이렇게 좀 신호는 조금씩 뜨고 있어서 이제 오 주선을 강력하게 일, 이 주 전에 사, 아니, 사월 초, 삼월 말 사월 초에 뚫어놓은 후에 단봉의 주봉으로 이렇게 좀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운이 좋으면 시장이 혹시나 뭐 발, 좀 하락하기 전에 한번 이렇게 좀 매도 기회를 한 뭐 천사오백 원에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주고 들고, 이, 이 놈들도, 이 투신 놈들도 한 천이백 원대 이렇게 있으니까 뭐 그냥 여기서 던지고 나가지는 않겠죠, 뭐. 그죠? 그래서 한번 그 다음에 일봉 자체도, 이 일봉 자체도 어, 뭐 전혀 뭐 이렇게 꺾이는, 꺾이는 흐름은 아닌 것 같다. 뭐 나중에 꺾일 때 꺾이더라도 한 번은 좀 매도 기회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에 차바이오텍도 이제 거의 좀 온 것 같은데, 어, 일봉을 보면, 아, 차바이오텍 연봉을 좀 보면 지금 이런 상태예요. 최대 거래 고가가 만 칠, 만 육천, 아니 만 칠천 원 정도 되는데 지금 거기를 막 뚫은 거라서, 아, 뭐 운이 좋으면 한 이만 천 원, 이천 원까지는 뭐 쭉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서, 그 다음에 월봉 상태도 이제 매물대가 한 이만 이삼천 원까지는 없다라고 판단이 되어서 <laughs> 아직 이렇게 좀 그 이렇게 좀 약간의 손실이 있는 건데 좀 운이 좋아서 좀 월요일에 다 좀 현금화를 하는 그런 운이 따르는 월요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바이넥스도 이제 말씀드린 대로 음, 그 삼 주째 제가 이렇게 잘 이렇게 일단은 좀 <laughs> 버텼었는데, 버텼었는데 뭐 다음, 다음 주가 변곡점이겠죠. 뭐 다시 뭐 시장의 흐름에 따라 이렇게 떨어질지 아니면 이렇게 다시 한번 올라져서 만 삼, 사천 원까지 올라갈지는 일단은 뭐 그들의 마음이니까 저는 일단 올라간다라고 판단을 해서 갖고는 있는데 좀 조심조심 요 흐름에 따라서 오 주선을 좀 손절가를 잡고 좀 잘 대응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. 다만 바이넥스는 월봉상에서 주봉상에는 뭐 뭔가 이렇게 움직임이 계속 있겠지만 이제 월봉상에서는 뭐 다시 만 이천오백 원까지 이렇게 쭉 만 삼천 원까지 이제 오르는 시점이 아닐까 싶어서 아직 매도를 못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테라젠이텍스는 또 마찬가지로 이 월봉을 보시면 이제 여기에 뭔가 신호가 빨간색이 하나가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면 어, 이번 달에 거래일이 팔 거래일 정도 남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오월쯤에 한 오월쯤에 이제 좀 아, 뭔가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드는데, 어, 일단은 저 한 마이너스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돼요. 근데 어, 이렇게 차트를 쌍바닥을 만들어 놓고 또 급락을 시킬지는 또 제 영역이 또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 쌍바닥을 보면은 이 흐름, 파동을 보면 다음 주가 뭐 이렇게 딱 한 만 육천, 칠천 원까지만 올라가줘도 이제 다시 대파동의 시작이 아닐까라는 생각만 해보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아니다 싶으면 또 나와야겠죠. 그 다음에 피엔티는 금요일에 아, 갔었는데 매수를 좀 했었는데 소량만 매수했었어요. 어, 이렇게 피엔티는 좀 소량 한 백만 원 정도 매수했었는데 음, 차트를, 일봉의 차트를 보면 모든 게 다 가겠다라는 그런 신호는 보내주고 있는데, 이놈들이 한 만 이천 원까지는 좀 쫙 뻗어줘야 될 타이밍이긴 한데, 월요일, 화요일이 딱 타이밍이긴 한데 시장이 좀 받쳐줄지 좀 걱정은 됩니다. 그래서 한 만 이천 원까지만, 아니 여기, 아니 여기 파라볼릭이 어디까지예요? 파라볼릭이 한 만 이천사백 원 정도가 되는데, 만약에 만 이천사백 원을 뚫으면 한번 홀딩을 해보려고 하고, 혹시 거기서 막 끄적끄적 하면 좀 뭐 팔고 나오면 되겠죠, 그죠? 그래서 보유 종목을 한번 살펴봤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어제 오늘 거의 뭐 좀 종목들을 살펴보면서 많으면 많죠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번 그래도 일 퍼센트라도 좀 수익이 날 만한 종목들을 이렇게 한번 좀 그 관심 정보를 한번 넣어봤어요. 그래서 여기 있는 종목들이랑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종목은 그냥 장기적으로 보는 거고, 여기 요 밑에 있는 종목 말고 요 가운데 있는 요 종목들을 여러분이 한번 멈춰 놓은 다음에 한번 이 종목 저 종목 한번 보세요. 제가 뭐 한두 시간 검색해서 찾은 종목들이 아니니까, 그리고 공부 삼아 내일을 혹은 다음 주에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한번 같이 살펴보면 또 재밌게 같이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렇다면 여기서 뽑아놓은 것 중에서 그래도 좀, 좀 차트상 가, 가, 좀 올라갈 만한 <laughs> 종목은 일단 뭐 에코마케팅이, 에코마케팅이 다시 그 트는 과정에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좀 넣어놔 봤고, 무엇보다 이 여기 이렇게 요렇게 한번 끊어 볼까요? 이렇게 음, 요 다섯 종목을 잠깐만 보면, 아, 요거 뺍시다. 이렇게 다섯 종목을 잠깐 보면 공통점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디알젬부터 보면 주봉상 이 envelope 핑크선을 뚫고 단봉, 나무기술도 envelope를 지금 뚫었으니까 다음 주에 한 번만 더 파동이 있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씨에스라는 종목도 envelope를 뚫어놓고 뭔가 조정 중인 것 같아서, 그 다음에 아이크래프트도 이제 다음 주에 한번 뚫어주면 좀 관심을 가지면 될 것 같아서 좀 최우선주로 이렇게 좀 저도 뭐 돈이 없어서 매수를 뭐 할 수가 없어요. <laughs> 이렇게 좀 해놓고 공부 삼아 한번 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유비케어나 아, 비트컴퓨터, 서린바이오를 또 한 세트로 좀 봐주면 좋을 것 같고, 명문제약까지 넣을까요? 명문제약까지 한번 넣어보고, 아, 요것도 그냥 바이오니까 요것도 같이 넣어봅시다. 요거랑 이렇게 좀 모아볼게요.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것들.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하나 뭐 인테플러스도 어, 수급이나 차트는 거의 뭐 만들어 놨는데 <laughs> 시장이 와 이렇게 계속 그냥 돈질로 올라갈까 싶기도 하고, 뭐 올라가면 올라가는 건데 참 이 삼백 일선이 한 육백육십칠 정도, 그러니까 뭐 넉넉 잡아 육백칠십에서 혹시 막 끄적이면 아 그래도 좀 아, 이렇게 조정을 안 하고 그냥 V자 반등을 해버리네요. 근데 시장에서는 뭐 어떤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뭐 V자다, W자다, 뭐다 무슨 이게 예측을 하는데, 사실 예측은 무슨 의미가 있나 싶어요. 예측이라는 건 약간 아, 그냥 난 좀 시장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좀 조심해야지 이런 마음만 갖고 있으면 될 것 같고, 뭐 올라가면 올라가는 거고 또 내려가면 내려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 예측해서 뭐 합니까, 그죠? 그래서 시장과 상관없이 혹시 월요일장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 종목들은 혹시 어떻게 움직일지 좀 잘 좀 관찰을 해보고자 합니다. 아, 너무 좀 계좌가 좀 쭉쭉 올라왔으면 좋겠는데, 어, 다음 주에 좀 뭐 에이프로젠 케이아이씨나 이런 것들이 좀 올라줘서 지금 악재가 떴기 때문에 좀 관망하면서 너무 뇌동매매하지 않고 잘 계좌를 한번 관리해 보고자 합니다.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요. 또 서둘러서 서두르면 될 일도 잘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종목 제가 그냥 그냥 뽑은 종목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공부 삼아 보세요. 이걸로 막 큰 수익을 얻겠다 이런 마음 버리시고, 네, 공부 삼아 아 이런 차트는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이렇게 같이 좀 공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비 오는 날 관, 그 감기 조심하시고, 어, 주말장 잘 좀 주말에도 좀 잘 쉬시고 <laughs> 내일장 한번 수익 내봅시다. 이상 행복 자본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